팀으로 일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실무로 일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실무로 일하는 거 선호하세요?
<laughs>
팀으로 일했던 경험을 얘기를 해야지. <laughs> 경험을 얘기하란 말이야.
大学专攻的是中文系，但 你选择中文系的理
지금 중국어 폭격 중이야.
죄송합니다. 제가 중국어로 간단한 자기소개 정도만 가능.
알았으면 해봐. <laughs> 몰라, 안 된다. 이번에 구해정스 룰이 좀 바뀌었습니다. 매번 제가 면접관으로 등장해서 뭐 실전 면접을 좀 했더니 이제 네가 한번 해봐라 이런 분들이 많아가지고 준비했습니다. 아바타 면접. 사전에 면접자분과 만나서 면접 전략을 잘 준비를 했어요. 자, 그 내용을 현장에서 어떻게 잘 전달하면 될지 그분이 면접 보는 장소까지 제가 쫓아가서 창고에 숨어서 최고의 면접 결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되겠지?
안녕하세요, 림님. 먼 길 오셨는데. <laughs> 이쪽으로 가실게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오셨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들으셨죠? 오늘 어쨌든 제가 아바타 면접을 할 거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한번 백업을 해줄게요.
네.
근데 이제 100% 의지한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한 90%?
네.
<laughs> 최대한 한번 해보려고. 질문 나오면 제가 가이드를 드릴 거예요.
네.
그걸 듣고 그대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아 이거는 내가 이렇게 말하고 싶다는 거는 뭐 성향 맞게 하셔도 되고.
음,
네, 최대한 저도 제가 면접 본다 생각하고 계속해서 진행해 볼게요.
네. 네.
이번에 면접 전략을 뭘로 하면 좋겠어요? 네, 요림님의 케이스를 제가 잘 만나봤는데요. 경험이나 이런 것들은 사실 준비가 잘 되어 있다고 보여지는데 아쉬운 건 이제 산업에 대한 적합성을 어떻게 이제 설명해낼까, 요게 이제 좀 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SNS를 계속해서 시도해보고 그걸 가지고 성과를 내는 경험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래도 직무 관련성으로 한번 밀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 들거든요. 아, 오늘 이거 진짜 쉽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죠. 지금 을지로 입구역에 나와 있습니다. 아, 이쪽에 일레븐 코퍼레이션이라는 화장품 회사가 또 구해정스 시즌2에 함께 해주시기로 하셔가지고 오늘 가볼 회사가 여기인데 뭐 엄청 높고, 저는 이제 방구석 유튜버다 보니까 이런 높은 건물도 많은데 오면 좀 적응이 잘 안 돼요. 예, 반갑습니다. 어떻게 준비는 잘 됐습니까?
안녕하세요. 네, <laughs> 열심히 했습니다.
아까랑 또 복장이 다른 복장으로 이마는 각오 한마디.
네. 오늘요? 오늘 모의 면접이지만 실전인 것처럼 임해서 꼭 합격까지 <laughs> 쟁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장 걱정되는 거.
가장 걱정되는 거요? 제가 준비한 만큼 모두 다 약간 어필이 안 될까 봐.
약간 연습대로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그럼 뭐 전혀 문제 없어요. 한번 올라가 봅시다.
감사합니다. 네.
저기 엘리베이터. 야, 근데 회사 1층에 이렇게 호텔처럼 돼 있고 이러면은 놀러 다니고 싶고 막 그럴 것 같은데, 외국인들은 놀러 오고 우리는 여기서 일해야 되고 참 여러 생각이 들겠습니다.
5층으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연예인이다.
네.
<laughs> 연예인, 연예인. 아, 이쪽으로, 네. 저희 한번 라운지 소개.
네. 인사총무팀, 인사팀이시고.
네, 저 인사팀입니다.
네, 네.
네, 저 인사 파트장님.
아, 네. 아, 화사님이시군요.
네.
네.
시간 되시.
아, 일단 사인부터. 아, 네, 네. 이거 제 책도 아닌데, 제 책이 아니지만, 네. GDR이 되고
와, 와, 감사합니다.
아, 이런 또 좀 어쩌지? 11해 혼자가 아닌 11 말. 이거는 무슨 말이에요?
혼자서는 성과를 낼 수 없기 때문에 11 다른 타팀 구성원들이랑 같이 일을 해야 된다. 네.
근데 왜 회사 이름이 11이에요?
<laughs> 11의 1은 고객이고요.
아, 네.
1은 가치입니다.
네.
그래서 아니다. 다시 말해도 돼. 컷, 컷, 컷.
지금 지어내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요, 아니요. 1이 고객, 1이
근데 회사가 되게 인테리어가 뭔가 철학을 가지고 한 건가요?
철학이요? <laughs> 인테리어 철학.
인테리어 철학이 좀 어떻게 됩니까? 회사에서 그거 되게 중요한 건데.
약간 호텔 느낌? <laughs> 호텔 느낌?
잘 모르시는 거예요.
휴게실입니다. 네.
오.
체험해볼 수 있게. 그래서
이야, 이 휴게 공간에도 아무도 안 계시네.
<laughs> 지금 업무 시간이라서 네, 2시 50분은
아, 업무 시간에 쉬면 안 되는 건가요?
그렇죠?
아, 그렇구나.
<laughs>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네, 일에 집중해야 하니까.
아, 일에 집중해야 되니까.
네.
아, 지금은 집중하는 시간이고.
지금은 네, 맞아요.
집중이 필요합니다. 집중. 여기서 뭐 운동도 하시나요?
아, 조명입니다.
아, 조명이 나 이거 이건 줄 알고 지금 운동하기 좋아가지고. 또 이제 안마 이거 편하게 앉는 거고.
네, 한번 지금 화장하셨나요?
네.
혹시 팩?
네, 이제 간단하게 했는데 뭐 해주셔도 돼요.
아, 네네. 누워보세요.
아, 이야.
<laughs> 누워보시고. 네.
아, 이게 좋은데.
마음 편히 쉬기엔 바로 옆방이 좀 무섭습니다.
옆방이.
<laughs> 대표이사실.
아, 바로 옆방에 대표님 계세요?
네, 대표님 지금 미팅 중이시고.
아, 그렇구나.
네.
이야, 그러니까 직원들이 일부러 여기를 하신, 대표님 쉬시는 방인가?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네, 대표님 의자는 또 따로 계시고, 이 제품에 대해서 소개를 좀 드리면 샤넬 apple vinegar pore pad라는 제품인데 이제 피지 조절도 가능하고요.
그러진 않아요? 네.
그리고 모공 수축도. 네. 어이구, 비비를 바르셨는데 괜찮으실까요?
아, 뭐 어떻게 되겠죠, 뭐.
<laughs> 사과 추출물로 만든 제품으로 노폐물 제거가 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어떠신가요? <laughs>
네, 그냥 일단 지금 누워있는 것 자체가 너무 좋네요. 한숨 자면 더 좋을 것 같고.
한번 헤어스프레이도 좀 한번 뿌려볼까요?
좋습니다.
네.
뭐 하시고 싶은 거 다 하세요.
네. 무스를 바르신 것 같은데.
세팅은 하고 왔지만 무스를 누가 발라요 요즘에.
무스 아니에요?
아, 이 기무스도 아니고 왁스를 바르고 왔죠.
아, 왁스.
예. 이러다 머리까지 감겨주시는 건 아니죠?
머릿결 어떠신가요? 머릿결 되게, 네. 머리숱이 많으시네요?
뭐 할 말이 없으신 건가?
와, 신기하다. 화면에서 보던 <laughs> 머리를 내가 만지고.
저도 신기해요. 이런 데 와가지고 인사팀 이런 거 해주시는 건 처음이에요.
제가 향수도 한번
아, 제가 향수 진짜 좋아하는데.
좋아하시나요?
아, 이렇게.
네.
아, 맞아.
한번 고체 향수라서, 네, 이렇게.
여기가 이거 저거라고 해요. 고체 향수. 좋네요, 좋네요.
네.
아, 이거 뭐 꼭 저거 같다, 꼭. 핸드크림.
그쵸?
네, 그런 느낌이네요.
핸드크림.
좀.
네.
그냥 핸드크림 발라도 향이 막 나잖아요. 근데 고체 향수를 하는 이유가 있나요?
맞아요.
그냥 이렇게 찍찍 뿌리는 게 더 낫지 않나? 어디 가셨나요?
<laughs> 주세요.
<laughs> 아직 궁금해가지고.
주세요.
궁금해서.
모르겠어, 모르겠어.
우리.
고프시면은 또 토스트 드실래요?
배는 고픈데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야, 이거를 다 해먹는 건가요, 이렇게?
네.
다 이렇게 좀 도서관 같아.
그냥 한 바퀴 도는 것만 쪽에 계신 분들이 이제 팀장님들, 리더분들이시고 다른 분들은 다
되게 많네요. 예. 리더분들은 꼭 등을 지고 이렇게.
네, 맞아요. 이렇게 볼 수 있게, 네.
그치.
다 볼 수 있게 그렇게 또 구성이 돼요.
감시를 똑바로 하라. 오늘 너무 촬영 때문에 촬영하는 느낌이겠다, 진짜. 그죠?
너무 지금 면접도 면접인데 촬영을 카메라 계속 찍고 계시니까 더 긴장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얘네들은 신경 안 써도 돼.
<laughs> 저는 유튜버가 아니라서.
그러니까 면접에만 신경 써야 돼, 면접에.
네.
그리고 잘 못 들었다 할 때 우리 신호를 하나 맞춥시다.
그러면 제가 귀를 이렇게 넘길까요?
귀를 넘겨요, 귀를 그럼.
귀 뒤로 이렇게 약간.
내가 보이는 쪽으로, 귀를 넘기면 제가 다시 얘기를 하는 걸로.
<laughs> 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파이팅 하시고.
네.
이미 뭐 잘하셔가지고.
아닙니다.
일단 좋은 연습이 될 겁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파이팅. 자, 준비됐습니다. 이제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안녕하세요. 네.
내가 더 떨려. 내가 더 긴장돼 이거. 내가 면접 몇 년 만에 보는 거야 지금.
네, 반갑습니다.
네.
우선은 저희 회사 먼저 지원해 주신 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인사해. 반갑습니다. 여유 있는 표정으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네, 그동안의 경험들을 바탕으로 간단하게 자기소개로 면접 진행하겠습니다.
네, 준비한 거 그냥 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전략과 콘텐츠로 소통하는 마케터 이요림입니다. 저는 고양 컨벤션에서 온라인 프로모션을 기획해서 행사의 사전 등록자를 224명 유치한 경험이 있습니다. 또한 이렇듯 전략적인 프로모션 기획 경험과 SNS 콘텐츠 기획 역량으로 일레븐 코퍼레이션에 기여하고 싶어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회사 경력은 경험은 없으신 거 맞을까요?
5개월 동안 프리랜서로 계약 근무했었습니다.
프리랜서로 일하셨군요.
네.
아, 네네. 아무래도 이제 학생과 또 실제 이제 직장인으로 일하는 거는 되게 큰 차이가 있잖아요. 본인은 일을 어떻게 정의 내릴 수 있을까요?
팀으로 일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실무로 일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실무로 일하는 거 선호하세요?
<laughs>
팀으로 일했던 경험을 얘기를 해야지. <laughs> 경험을 얘기하란 말이야.
네.
아, 네네네.
네.
공부하는 것보다는 어쨌든 일하는 게 더 좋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네네.
네. 다른 경쟁사도 지원을 하셨을까요?
지원하지 않았습니다.
경쟁사는 네, 따로 지원하지 않았습니다.
기회가 있는 곳에서 성장하고 싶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제 마케팅 포지션을 지원을 하셨는데 특별히 이제 마케터여야만 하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말 시킴 좀 해. 전공과 상관없이 도전해보고 싶었던 일이었습니다.
제가 전공은 중국어와 컨벤션 경영이지만 제 전공과 상관없이 도전해보고 싶은 일이었습니다. 제가 컨벤션 뷰로에서 직접 프로모션을 기획을 하면서 제가 기획한 전략이나 또 콘텐츠가 고객들에게 유효하게 좀 작용하는 것을 통해서 또 성과로 이어지는 경험을 했고, 이런 경험을 통해서 마케팅 직무에 관심을 갖게 됐던 것 같습니다.
고객 접점이 가장 좋았습니다.
특히 고객 접점을 만들 수 있는 부분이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뷰티 산업에 대해 어떤 생각과 관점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확고한 브랜드 가치관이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그런 측면에서 일레븐 코퍼레이션이 되게 강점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Next K-beauty 브랜드로 선정된 것도 얘기하세요.
특히 그 그로우어스 같은 경우에는 그 바다에서 찾은 자연의 아름다움이라는 그 브랜드 슬로건을 직접 실천하기 위해서, 그래서 뷰티 산업에서 뭔가 제품성 그리고 확고한 브랜드 가치관을 기반으로 마케팅을 펼쳐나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잘하네.
중국어를 전공하셨는데 그럼 중국어로 질문할게요.
아, 네.
아, 이건 내가 도와줄 수 없다. 중국어다.
想问一下，你大学主修的是中文系，那选择中文系的理由是什么？
어, 对不起，什么意思？
大学专攻的是中文系，但 你选择中文系的理，
아, 지금 중국어 통역 중이야.
죄송합니다. 제가 중국어로 간단한 자기소개 정도만 가능한 수준이어서 네, 답변을 드리도록.
그럼 간단하게 그 중국어로 자기소개 한번 해보세요.
아, 네.
중국인 면접관이 한국말 시작했어.
啊，您好，我是李瑶玲，27岁，我毕业的清华大学的中文系，我想加入你们的公司，谢谢。
네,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지원자님께서는 2024년도에 이루고 싶은 본인의 목표가 혹시 있으실까요?
브랜드 총괄, 브랜드 마케팅 총괄.
2024년이요? 올해 목표를 말씀하시는 거죠?
아, 올해.
올해 목표는 제가 원하는 기업에 좀 취직을 해서 뭔가 한 브랜드의 마케팅을 담당을 하고 전략을 기획해보는 경험을 쌓는 게 목표입니다.
그 원하시는 기업이
네, 11 코퍼레이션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
<laughs>
여기서 화끈하게 더 밀어야 돼.
그러면 11으로 삼행시를 한번 지어보시겠어요?
삼행시요?
네.
운을 띄워달라고 얘기해.
일단 운을 좀 먼저 띄워주시면 제가 해보겠습니다.
1.
일을 정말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일을 정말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레.
레몬의 상큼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레몬의 상큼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분.
알았으면 해봐. <laughs> 물론 안 된다.
분노하지 않고 <laughs> 어떤 상황에서든지 <laughs> 네, 적응력 있게 적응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응용력 최고야. 좋습니다.
이 apple vinegar 패드를 이제 이 제품의 소구점을 한번 찾아서
네. 제가 지금 이거 사용해봐도 되는 건가요?
네네.
만져보셔도 됩니다.
이 제품에 대해서 소개를 좀 드리면 샤넬 apple vinegar pore 패드라는 제품인데 이제 피지 조절도 가능하고요.
네.
그리고 모공 수축도. 네.
아까 나한테 얘기해줬어. 그거 향기하고 추출물이 피지를 확 잡아준대. 얼굴에 붙여봐, 얼굴에.
잠시만요.
그냥 붙여, 붙여. 이마에 붙여. 그렇지, 그렇지. 그 리액션 좋다. 지금 붙여보니까 피부 온도가 0. 몇 도가 떨어진 것 같다. 그리고 향기가 나를 진정시킨다.
일단 이 모양에서 보이듯이 뭔가 사과향이 제일 소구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뭔가 은은하게 사과향이 난다는 점을 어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되게 촉촉하고 좀 진정 효과가 있다는 점을 어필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피지를 좀 깔끔하게 제거를 해준다거나 좀 진정 효과가 있다는 점을 좀 어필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면접은 여기까지 진행을 할 텐데요. 혹시 반대로 회사에 관련돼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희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회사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와 그에 따른 전략이 무엇인지.
회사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가치 혹은 뭔가 그에 따른 전략이 뭐가 있을지 뭔가 좀 여쭤보고 싶어요.
<clears throat> 회사에서는 사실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는 이제 도전하는 태도입니다. 어떻게 보면 회사 자체가 설립됐을 때부터 거의 무에서 유를 지금 현재 창조한 기업이다 보니까 직원 한 명 한 명이 이거를 실제로 실행하고 성과 낼 수 있는 사람을 굉장히 선호하기 때문에 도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면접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 선물 드릴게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네.
아, 수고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고했습니다. 아, 수고했어요.
네. 네.
아, 내가 더 힘들었어.
네. 아.
근데 말 되게 잘했어요. 침착하게.
감사합니다.
뭔가 이렇게 내가 딱 지령이 준 거를 살을 잘 불리던데?
아, 그런가요?
저는 잘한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뭐 아주 면접 전달을 하거나 이런 거는 아주 잘 준비된 케이스다. 이 정도면. 스스로는 좀 어땠어요?
아, 근데 좀 생각했던 것만큼 조리 있게 말하지는 못해서 아쉬웠던 것 같아요.
아, 조리 있게 잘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잘했어. 아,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가서 언제든지 그 면담권.
진짜요?
진짜로, 진짜로.
알겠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연락을 주면은, 그러니까 여기는 결정적인 순간을 써봅시다.
아싸. <laughs> 요긴하게 써먹겠습니다. 네.
파이팅 하시고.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면접 어떠셨어요?
면접관 너무 어렵네요. 아, 정말. 면접관도 공부 많이 해야 돼요, 제가 생각했을 때. 근데 답변이 정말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깜짝 놀랐던 게 이 회사에 이미 벌써 1년 넘게 다니시는 분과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회사에 대한 조사도 잘 하셨고 산업에 대한 조사 너무 잘 하셔서 전 채용하겠습니다.
오늘 면접 어떠셨어요?
근데 생각보다 되게 열심히 많이 생각해본 친구구나 이런 게 느껴졌어요. 물론 이게 실무자들 입장에서 막 100% 완벽하다라고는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정말 진정성 있게 관심 있게 한번 알아봤구나, 공부해봤구나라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잘 해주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아, 오늘 이제 기업까지 와가지고 아바타 면접 한번 처음으로 해봤는데 진짜 쉽지 않네요. 면접관으로서 이제 오랫동안 있었고 면접자로서는 안 산 지 벌써 한 250개월 정도 된 것 같아가지고 이제 이 감이 좀 없었는데 면접자로서 살아보니까 여러분에게 필요한 게 뭔지 조금 더 피부로 오늘 와닿게 된 것 같아요. 화장품 회사 가지고. 하여튼 그래서 앞으로 계속해서 발전하는 컨텐츠로 여러분 입장에서 돌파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가 같이 고민하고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